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화상의 전반적인 내용으로 화상의 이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은 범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르고 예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화상을 구분하고 그 차이점을 이해하며 그에 따른 화상의 특징과 예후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상 원인에 따른 분류입니다. 화상은 화상 원인에 따라 열에 의한 화상과 화학적 화상, 전기 화상으로 나뉩니다. 열에 의한 화상은 화재 사고나 프로판가스, 엘피지 폭발에 의한 화염 화상과 뜨거운 물이나 수증기, 식용유 등에 의해 화상을 입는 열탕 화상, 그리고 뜨거운 철판이나 다리미, 전기장판 등에 피부가 장시간 노출되면서 발생하는 접촉 화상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학적 화상입니다. 화학적 화상은 산이나 알칼리, 일반 유기용매제의 접촉에 의해서 일어나는 화상으로 빙초산, 불산, 질산, 양잿물 등이 포함됩니다. 전기화상은 전류가 몸에 감전되면서 발생하는 화상으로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낮은 전압에서부터 이만 이천 볼트 고압 전류에 감전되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한 후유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화상은 손상 깊이에 따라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로 나눠지며 보통은 진피를 기준으로 하여 손상 부위가 진피 위쪽이면 일 도, 진피는 이 도, 진피 아래쪽은 삼 도로 구분합니다. 이 도 화상은 표피와 진피 위쪽이 손상되면 표재성 이 도, 진피의 상당 부분까지 손상되면 심재성 이 도로 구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도 화상은 피부의 전층과 근육, 신경, 골조직까지 심하게 손상된 상태를 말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후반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화상의 범위입니다. 화상 범위를 정확히 측정하는 것은 수액요법 결정에 있어 중요한 요인입니다. 화상 범위를 측정하는 방법에는 첫 번째로 체표 면적에 대한 화상 범위를 백분율로 표시하는 구의 법칙, Rule of Nine이 있습니다. 보통은 신체의 각 부분을 구 퍼센트 또는 십팔 퍼센트로 나누어 두경부 구 퍼센트, 체부 전면 십팔 퍼센트, 체부 후면 십팔 퍼센트, 상지 각각 구 퍼센트, 하지 각각 십팔 퍼센트, 회음부 일 퍼센트로 구분하여 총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화상의 비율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소아는 두경부를 십팔 퍼센트, 하지를 각각 십삼 점 오 퍼센트로 다르게 계산하여 범위를 결정합니다.
화상 범위를 측정하는 두 번째 방법은 Lund and Browder 차트로 유아기부터 성인까지 연령에 따른 발육 특성에 따라 표면적 비율을 달리 계산하여 화상의 범위를 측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빨갛게 표시된 퍼센트가 정해져 있는 부위를 제외하고 나머지 A, B, C, 즉 두부, 대퇴, 다리는 표를 참고하여 연령에 따라 다르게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Lund and Browder 차트를 바탕으로 만든 화상 범위 기록지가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화면 오른쪽이 실제 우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차트로 연령에 따른 화상의 범위와 깊이, 화상의 종류 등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상의 깊이에 따른 특징과 치료 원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도 화상입니다. 일 도 화상은 표피층만 손상된 상태로 대개 직사광선에 장시간 노출된 경우나 고도의 발열에 순간적으로 접촉 또는 노출됨으로써 생깁니다. 화상 부위에 약간의 통증과 부종이 있으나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것이 대부분이며 물집이나 흉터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필요시 진통제 복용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표재성 이 도 화상입니다. 조직학적으로 본다면 손상이 표피층을 지나 진피 일부까지 침범한 상태로 대개는 끓는 물이나 기름에 의해 생기며 물집이 생기고 피하 조직의 부종이 동반됩니다. 수포를 제거하면 삼출액이 다량 나오며 적색의 윤기 있는 진피가 나타납니다. 아주 경미한 접촉에도 비교적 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표재성 이 도 화상은 감염이 없는 경우 대부분 십 일에서 십사 일 이내 흉터 없이 회복되며 물집은 감염 예방과 수분 소실 방지를 위해 터뜨리지 않지만 물집이 크면 상처 치유를 위해 터뜨리게 되고 화상으로 생기는 피부 변색은 오랜 시간 남아있습니다. 표재성 이 도 화상으로 손상된 표피능, 모낭, 땀샘은 다시 회복되어 재상피화됩니다. 심재성 이 도 화상입니다. 심재성 이 도 화상은 피부의 표피층을 지나 진피 망상층까지 손상된 경우이며 수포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창상 바닥면의 색깔은 분홍색과 하얀색의 중간으로 보이며 통증은 표재성 이 도보다는 덜 심하여 부위에 따라 별로 통증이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심한 흉터가 생기게 됩니다. 심재성 이 도 화상은 치료가 까다로워 창상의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에 따라, 치료 의사의 경험에 따라 자연치유가 될 수도 있고 또는 피부 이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감염이 되면 삼 도 화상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삼 도 화상입니다. 삼 도 화상은 표피, 진피, 피하 지방층을 포함한 피부 전층이 손상된 경우입니다. 손상된 피부 조직 및 신경을 포함한 모든 피부 기관들은 본래 기능이 없으며 절대 자연적으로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환부의 통증은 없으며 부종은 이 도 화상에 비해 심하게 나타납니다. 괴사된 피부 조직의 하얀 가피를 형성하여 가피 밑으로 조직이 괴사되고 감염되어 농창을 형성하는 수가 많습니다. 치료 후에도 심한 반응과 구축 현상이 일어납니다. 삼 도 화상은 표피, 진피의 부속이 남아있지 않으며 상처 가장자리에서부터 재상피화가 일어나면서 회복됩니다. 가피를 제거하고 피부 이식을 하지 않으면 완전히 자연치유가 되지 않아 가피절제술이나 피부이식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사 도 화상입니다. 사 도 화상은 피부 전층을 포함한 삼 도 화상보다도 더욱 심한 화상으로 고압전기 화상 환자나 화상을 입을 당시 독가스 흡인, 음주나 약 또는 지병의 악화로 인해 의식을 잃어 계속적으로 불에 타고 있었던 경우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피부는 물론 근육, 뼈의 손상, 뇌 손상까지 오며 심각한 장애가 초래됩니다. 사 도 화상은 범위가 넓지 않아도 치료가 어려워 사망률이 높고 사지절단이나 조직편 이식술, 인공피부 이식술 등의 광범위한 재건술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인 화상의 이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면 화상의 종류는 열에 의한 화상, 화학적 화상, 전기 화상이 있으며 화상의 깊이는 진피 손상 여부에 따라 일 도, 표재성 이 도, 심재성 이 도, 삼 도, 사 도 화상으로 나뉩니다. 화상의 범위는 Lund and Browder 차트를 기본으로 하여 보통 화염화상 십오 퍼센트는 화상의 깊이를 포함하여 위와 같이 기록하게 됩니다. 화상의 깊이에 따른 특징과 예후는 표를 참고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인 화상의 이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